우리는 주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 여러 가지 잘못된 생각, 어두운 생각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사탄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합니다. 그럴 때에 그것을 의지적으로 받아들이고 결단하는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 회개하고 내 마음에 더러운 것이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칠 때 어둠의 세력은 더 이상 망칠 수밖에 없지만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일 때 사탄이 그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게 되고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의 잘못된 것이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서 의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할 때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어둠의 세력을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복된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